자, 육 단원 여러가지 함수의 도함수 이렇게 되어 있네. 여러가지 함수의 도함수. 선생님은 여러가지 함수의 그냥 미분법이라고 할게요. 왜냐면 대부분 타이틀이 여러가지 함수의 미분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거든. 자, 그러면 보시면 백삼십삼 페이지 보시면 sin x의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 증명. 그거 증명 뭐 볼 사람들 봐. 선생님이 저번에 한번 해줬거든. 사인의 도함수는 코사인이다라는 걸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런 것들 뭐 알아서 한번 쭉 보시고요. 넘어가서 백삼십사 페이지 빨간 박스 거기다 별표 암기하셔야겠지. 우리 이미 암기한 거야. 맞아요. 이거 암기하셔야 돼. 자, 암기하시고, 자, 그럼 그걸 바탕으로 이제 그냥 바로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그 선생님이 육 다시 육 단원을 그냥 내줄까 했거든. 근데 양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육 다시 선생님이 지금 기본 문제 한번 풀어볼 테니까 그냥 잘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 자, 이러한 함수를 각각 미분을 하는 거야. 미분을 천천히 한번 해보자고. 너네의 생각과 선생님의 풀이가 맞, 맞는지만을 계속 체크하면 돼. 알겠지? 너무 중요한 과정이에요. Y는 코사인 x분의 일 더하기 sin x. 자, 보자. 자, 일단 sin x 더하기 코사인 x의 세제곱을 미분하래. 그러면 그냥 미분부터 해. 자, 그냥 미분 갑니다. 그냥 미분하면 삼 내려오고 sin x 더하기 코사인 x의 제곱. 맞아? 그 다음 속미분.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걸 미분을 하는 거지. 자, 이 안에 있는 걸 미분하니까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이게 끝이에요. 자, 그 다음 이놈 갑시다. 자, 루트 에프엑스야. 루트 에프엑스를 미분하래. 그러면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자, 그럼 얘를 미분해야 돼. 이거 미분하면 영, 이거 미분하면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시컨트 제곱, 두 배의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답내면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를 미분하래. 그러면 앞에 있는 거 미분하시고 곱의 미분이지? 뒤에 있는 거 가만히 써주시고 더하기 앞에 있는 거 가만히 써주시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해 주시고.
봐봐. 자, 이거는 선생님 봤을 때 미분하는 방법이 두 가지야. 첫 번째는 얘를 몫의 미분법으로 생각해서 미분을 할 수도 있어. 너네가 어떤 쪽으로 갈지 한번 생각해봐. 자, 내가 얘를 몫의 미분법으로 생각을 하면 밑에 있는 거 제곱 분의 분자 미분 그리고 분모를 곱하시고 빼기 분자 가만히 두시고 분모를 미분. 이게 하나의 답인데, 선생님 저는 얘를 이렇게 쪼개고요. 이렇게 한번 쪼개볼까요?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일이 뭐야? 코사인의 역수는 앞에 코가 붙어. 시컨트야. 코가 사라져. 시컨트야. 얘는 시컨트 x 더하기 탄젠트 x 이렇게 볼 수 있지. 맞아? 그럼 난 제 공식 바로 한다고. 시컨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됐니? 자, 그래서 너네가 이번에 뭐 주말 테스트든 일일 테스트든 답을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데 정리 안 했다고 틀렸다고 해. 예를 들어서 그럼 너네 가서 말해. 선생님 이거 정리하면 이거 맞아요 이렇게 얘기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이것도 너네가 답을 이렇게 썼어. 답이 이거래. 아, 또 너네가 답을 이렇게 써서 답이 이거래. 선생님 이거 정리하면 맞아요 라고 얘기를 해. 아니면 그냥 틀리던지 혼자 맞다고 생각하던지 그건 자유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음. 왜냐면 조교 선생님들 중에 문, 미적분 안 배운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문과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잘 몰라 이것도. 자, 기본 육 다시 일 번 이렇게 넘어가면 되고요. 자, 기본 육 다시 이 번 가봅시다. 육 다시 이 번. 자, 주어진 이놈을 미분하래. 미분. 이씨, 이거 다 미분인데. 그냥 선생님 등호로 쓸게, 얘들아. 너무 이상하게 바보처럼 보지 마. 선생님 그냥 등호로 쓸게. 알겠지? 자, 해볼까? 자, sin 에프엑스야. sin 에프엑스. 그러면 그냥 미분. 그러면 코사인 에프엑스 되겠지? 코사인 에프엑스. 그냥 미분. 맞아? 그 다음 속미분 에프프라임 엑스가 따라와야 된단 말이야. sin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코사인 에프엑스 에프프라임 엑스. 그럼 이제 얘를 미분해야 돼. 얘를. 그럼 쟤를 미분하는 게 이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루트 에프엑스를 미분한다. 오케이? 그러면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정민 이해되니? 응. 얘들아 이거 다 따라와야 돼. 자, 얘는 코사인 에프엑스야. 코사인 에프엑스 미분 어떻게 해? 그냥 미분. 그냥 미분. 마이너스 사인에 사인 x. 얘가 그냥 미분.
오케이? 그 다음 속미분. 한번 얘 들어볼게. 자, 얘는 코사인 에프엑스야. 이거 미분 어떻게 해? 그냥 미분해. 그냥 미분. 그리고 속미분 이렇게. 그냥 미분하고 속미분하고. 이해되니? 조금 헷갈리지? 자, 얘는 곱의 미분 해줘야겠지? 자, 그럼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가만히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쓰고, 자, 이 뒤에 거 미분하면 돼. 자, 이거 미분하면 뭐야? 그냥 미분하고 코사인 x, 그리고 속미분하고 이렇게. 그냥 미분하고 속미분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와야 돼. 자, 그 다음 얘는 요거 미분해. 자, 요거 미분하면 세 배 사인 제곱 x, 그냥 미분. 여기까지가 그냥 미분. 그 다음 속미분 코사인 x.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써주시고 더하기 앞에 있는 거 가만히 써주시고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미분해 주시고. 그럼 뒤에 있는 거 미분하시면 그냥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 그리고 곱하기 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봐봐. 답지 이렇게 안 돼 있지 이거. 그쵸? 답지 보면 코사인 사 엑스 막 이렇게 되어 있거든. 자, 그러면 너네가 객관식으로 만약 문제가 출제가 됐, 이거 주관식이면 이거 맞다. 주관식이면 이게 끝이 맞아. 근데 객관식에서는 만족하는 답을 찾아야 되지. 이거 선생님이 한번 정리 좀 해볼게. 자, 이거 정리해보면 삼 사인 제곱 x로 묶여. 삼 사인 제곱 x로 묶여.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삼, 삼 사인 제곱 x로 묶으면 아, 오케이. 코사인 x, 코사인 삼 엑스 나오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삼 엑스 나오거든? 얘가 뭐야? 코코마 신신. 덧셈 정리 숨어있어. 코코마 신신. 오케이? 얘가 코사인 사 엑스야. 코코마 신신. 코사인 x 더하기 삼 엑스야 얘가. 그래서 답지는 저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객관식 답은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찾아주셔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지? 주관식은 맞아요. 객관식만 틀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가서 육 다시 삼 번 갈게요. 육 다시 삼 번. 여기 됐다 빨리 끝나. 근데 너, 내가 빠른 거지 너네가 빠르진 않을 거야. <laughs> 과제를 할 때 너네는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하게 될 거야. 자, dy dx를 구해주세요. 일 번 x는 sin y, 이 번 sin x 더하기 sin y는 일.
삼 번 x는 이 코사인 세제곱 세타, y는 이 사인 세제곱 세타. 자, 봅시다. 자, dy dx 구하래. 그러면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얘기지? 자, 주어진 식을 x에 대해 미분하면 좌변은 일. 그 다음 얘를 미분하면 그냥 미분하면 코사인 y. 근데 dy dx 써주셔야 되죠. 그래서 dy dx라는 놈을 구하면 얘는 코사인 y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돼. 어렵지 않지? 얘가 음함수의 미분법. 자, 그 다음 x에 대해서 미분해. 그러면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x. 얘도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y. 근데 여기에 dy dx 써줘야 되지. 그리고 영 이렇게. 자, 그러면 dy dx를 정리하면 dy dx는 마이너스 코사인 y분의 코사인 x 이렇게. 끝. 자, 여기 세타에 대해서 매개 변수로 표현됐단 말이야. 매개 변수의 미분법이야. 자, 그러면 이 x를 세타로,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 그러면은 여기는 dx d세타 나오고, 이놈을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단 그냥 미분, 그냥 미분 육 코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속미분, 그냥 미분, 속미분. 자, 얘 간다. dy d세타 그냥 미분, 그냥 미분하면 육 사인 제곱 세타 곱하기 속미분 코사인 세타. 이 둘을 나눠버리면 dy dx가 나온다. 끝입니다. 오케이. 자, 넘어오셔서 백삼십팔 페이지 마찬가지로 빨간 박스에 별표 좀 쳐놓고 외워주시고요. 빨간 박스에 별표 쳐놓고 외워주시고, 그 옆에도 빨간 박스에 별표 쳐놓고 외워주시면 돼요. 이미 훈련을 선생님이 조금은 시켜줬다. 오케이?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건 그게 한계야. 그 외엔 너네가 적용시키고 하는 거고, 선생님이 훈련은 좀 시켜줬어. 오히려 정석에 있는 저 기본적인 것보다 훨씬 많이 했지? 우리 지금 주어진 프린트 보면은 진짜 많이 했죠? 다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정석에 있는 빨간 박스는 노트에다가 꼭 한번 옮겨놔야 돼. 너네가 나중에 개념을 다시 공부할 때 정석으로 공부를 하겠니? 너네가 미적분할 때 정석 펴가지고 정석 읽고 정석 풀겠니? 아니야. 그 노트 하나로 그냥 끝내. 만든 노트로. 알겠지? 그래서 저 빨간색 박스 공식들 옮기던지, 아니면 그 공식 필요 없어. 여기 있는 거 이거 하나 옮겨. 이거 하나 옮기면 그냥 끝나. 공식 정리 다 돼. 정석보다 훨씬 많으니까. 알겠죠? 자, 근데 이제 하나 추가적으로 필기를 할 게 있다면 너무 중요한 거 갑니다. 민재야, 칠판 봐. 봐봐. ln 절대값 x를 지금부터 한번 미분을 해보려고 해. 이거를 한번 미분을 해보려고 그래. 그러면 일단 결론은 뭐냐면 ln 절대값 x를 미분하면 그냥 x분의 일이 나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내가 얘를 풀기 위해선 x가 양수인 경우랑 x가 음수인 경우로 나눠야 돼. x가 영인 경우는 로그가 정의되지 않아요. 오케이? 자, 그럼 x가 양수라면 얘는 lnx가 나올 거고 x가 음수라면 얘는 ln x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놈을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미분한 거. 자, 주어진 이 식을 미분하면 얘는 당연히 x분의 일이 맞지. 그치? 자, 그리고 얘를 미분하면 그냥 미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 그리고 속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일, 뭐가 나와? x분의 일이 나오지. 결론이 뭐야? ln 절대값 x를 미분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x분의 일의 형태가 나오는 거야. ln 절대값 x를 미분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x분의 일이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저거 하나만 좀 정리를 해놓고 이거는 이에 따른 유형도 하나 풀어볼게. 음, 오케이. 자, 이에 따른 유형 하나 풀어봅시다. y는 x의 sin x, x가 양수. 자, 이거 한번 볼까? 얘는 좀 잘. 음, 그냥 합시다. 자, 일단 이 문제 보면 얘들아, 여기에도 x가 있고 여기에도 x가 있어. 미지수가 밑에도 있고 진수에도 있어. 아, 지수에도 있어. 이럴 때 이 문제 혹시 수원에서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니? 수원에서? 기억나니? 양쪽에 로그를 취한다. 초면이야? 초면이니 얘들아? 막 y는 뭐 x 있고 여기 막 뭐 삼 엑스 이렇게 하면 양쪽에 로그를 취해가지고 막 식을 정리했거든? 이거 유형이야. 알겠니? 얘들아, 이거 유형이야. 이거 정말 중요한 유형이죠. 이거 유형이세요. 유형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냐면요, 밑에도 여기도 미지수가 있고 여기 이 지수에도 문자가 있으면 얘는 로그를 취하는 거야, 양쪽에. 근데 우리가 수원에서는 로그를 취했어. 근데 지금은 로그를 취하는 것보다는 ln을 취하는 게 좋아. 왜냐면 ln이 미분하기 쉽지 로그가, 로그는 미분하기 조금 까다롭지. 그치? 그래서 ln을 취하는 거야. ln을 취한다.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한다는 거지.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해서 문제를 푸는, 이거는 그냥 풀이가 떠올라야지 내신 때도 맞출 수 있는 하나의 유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선생님 풀어볼게. 여기도 문자가 있고 여기도 문자가 있으니까 양쪽에 엘엔을 취해. ln. 자, 그럼 양쪽에 엘엔을 취해보면 ln y는 ln x의 sin x 이렇게 되는데 sin x를 앞으로 뽑아버릴 수 있으니까 얘는 sin x의 ln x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봐봐. y분의 일에 dy dx 이렇게 따라와야지. 음함수의 미분법이야. y분의 일의 dy dx는 자, 얘 미분의 cosine x ln x 더하기 sin x 가만히 두고 얘 미분하니까 x분의 sin x. 자, 그럼 내가 구하려는 dy dx는 답이 뭐냐면 여기에다가 y가 곱해지지. 근데 그 y가 x의 sin x야. 이놈의 답은 x의 sin x에 cosine x ln x 더하기 x분의 sin x 이렇게까지. 얘가 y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유형 하나까지 정리를 꼭 해놓으시고. 민재야, a의 x 미분하면 뭐야?
잠시만요.
이봐 이봐 ax 미분한 것도 안 외웠어.
그 에이엑스 곱하기 ln A.
음, 잘 찾네. 오늘 꼭 외우고 가, 민재야.
예.
자, 이 왼쪽 지웁니다. 자, 여기 한번 풀어봅시다. 체크해야 돼. 너네 생각이 맞는지 체크해야 돼. 자, 얘는 어떤 문제야? a의 에프엑스를 미분하래. 그러면 그냥 미분. a의 fx ln a 그냥 미분하고 그리고 속미분 이렇게 가는 형태야. 그냥 미분, 속미분. 자, 가자. 그냥 미분해. 자, 그럼 그냥 미분하면 a의 sin x ln a 곱하기 속미분 cosine x. 오케이. 자, 그럼 세연아, 이거 어떻게 될까?
코사인.
오케이, 그냥 미분. 그러면 코사인 이엑스 그리고 곱하기.
이엑스
이엑스의 ln. 맞지? 그냥 미분하고 요거 미분하는 형태. 자, 민재야, 요거 어떻게 될까?
그 잠시만요. 코사인 x.
이거 먼저 미분해야 되지.
네.
이거 미분하면 뭘까?
그 x제곱 마이너스 일. 아, x제곱 곱하기 이엑스. 마 x제곱 마이너스 일.
땡. 봐봐. 민재 봐봐. e의 에프엑스를 미분을 하면
아, 쟤는 그냥 그거.
e의 fx 그냥 미분하고 속미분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자, 그러면은 이엑스제곱을 미분을 하면 그냥 미분, 그냥, 그냥 이거 나와. 오케이? 그 다음 x제곱을 미분하니까 이엑스.
이엑스.
거기다가 이거 sin x 곱해줘야 되고 더하기 앞에 있는 거 가만히 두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오케이, 코사인 x. 이렇게 가는 거야. 분명히 헷갈린다. 정민아, 이거 뭐야?
음,
일단 바꿔줄게. 엘엔으로 무조건 바꿔. 무조건 바꿔. 오케이. 자, 그럼 엘엔 십은 상수니까 무시하면 돼. 그럼 여기 있는 거 미분하면 돼. ln fx 미분하면 뭐야?
ln x제곱 더하기 일분의
x제곱 더하기 일분의 ln 십은 따로 써줄게요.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엑스.
꼭 하고 정리해야 돼. 자, 이거 갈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써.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써. 오케이? 그 다음 앞에 거 가만히 두고 뒤에 거 미분해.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 자, 마지막 이거 갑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이의 x, 그리고 뒤에 거 가만히 써주시고 곱의 미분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써주시고 뒤에 거 미분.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지? 그럼 에프엑스분의 f'x, f'x. 이게 다 되겠다. 이해되니? 너네, 너네 적응하라고 해주는 거야. 적응하라고. 어. 자, 육 다시 오 번 갑니다. 육 다시 오 번. 자, 육 다시 오 번에 일 번 거기다 별표 쳐놓고 유형 엘엔을 취한다 써놔. 육 다시 오 번에 일 번 밑에도 문자, 지수에도 문자가 있으면 로그를 취한다, 엘엔을 취한다. 이거 노트 필기까지 했어요. 이건 풀이 생략. 이 얘네가 좀 안 좋아. 이, 이게 좀 안 좋아. 얘들아, 너네 문제에서 이거 미분하래. 그러면 당연히 몫의 미분법 가겠지? 분수의 미분이니까. 맞아? 근데 지금은 굳이 ln, 아까 그 ln 절대값 막 미분한 거 배웠으니까 엘엔을 취하겠다라는 거야. 일단 첫 번째는 얘는 몫의 미분법 하시면 돼요. 분수의 미분법.
당연히 시험 때도 이걸로 가지 엘엔을 취한다는 생각은 사실 안 들어. 안 해도 돼. 근데 답지풀이대로 한 번만 가보면 그게 조금 계산이 간단하거든. 자, 어떻게 가는 거냐면 일단 양쪽에 절대값을 씌워. 왜? 어차피 절대값 씌워도 식은 똑같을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 엘엔을 취해. 자, 엘엔을 취하면 ln 절대값 y는 ln 절대값 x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x 더하기 일의 세제곱 이렇게. 오케이. 자, 근데 주어진 얘를 로그니까 쪼개버릴 수 있거든. ln 절대값 x 더하기 ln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앞으로 이 빼주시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 밖으로 빼주시고 ln x 더하기 일 이렇게 빼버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미분을 해. 자, 얘를 미분을 하면은 절대값 상관없이 무조건 y분의 일이야. y분의 일 dy dx. 그리고 얘네를 미분하면은 간단하지. 그치? 바로바로 나오잖아. ln x 미분하면 x분의 일. 얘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 이가 있으니까 이 더하기 얘 미분하면 x 더하기 일분의 삼 이렇게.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dy dx는 주어진 이놈에다가 y를 곱한다. 근데 y가 얘죠? 주어진 이놈에다가 x 더하기 일의 세제곱분의 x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을 곱한다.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렇게 잘 안 하겠지? 그치? 그냥 몫의 미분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ln 취하고 뭐 그런 짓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육 다시 육 번 갑니다. 육 다시 육 번. 여기 미분만 할 줄 알면 되는데 그 미분을 할 줄 알려면 공식 좀 외워. 자, 가자. 자, 일단 주어진 얘를 미분한 에프 프라임 x를 구하래. 갑시다. 이거 미분해. 그러면 e의 ax에 위에 있는 거 미분하니까 a 튀어나와. 그 다음 sin x 곱해주시고 더하기 앞에 있는 거 가만히 두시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해 주시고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음, 파이를 대입하라. a, a를 안 줬나? 음, 그냥 대입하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 일단 f prime 파이를 먼저 구하면 f prime 파이는 여기 파이 들어가면 sin 파이 영이지. 지워져. 여기다가만 파이 넣으면 되죠. 그래서 e의 a 파이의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a 파이. 얘가 이놈의 답.
자, 에프 투 prime 파이를 구하려면 쟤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돼. 짜증나죠? 자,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자. 얘를 미분해. 자, 얘를 미분하면 그냥 미분하고 a가 또 밖으로 나오니까 a제곱 이의 ax sin x 더하기 얘 가만히 두고 sin x 미분하니까 cosine x 끝났고, 얘 또 미분해. 그러면 앞에 있는 거 미분하면 a e의 x cosine x 더하기 앞에 있는 거 가만히 두고 뒤에 있는 거 미분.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다가 파이를 대입하면 사인이 붙어있는 애들은 다 영이야. 얘 영이야. 그럼 여기다가만 파이를 다시 대입하면 되겠네. 정리하면 a에 e의 a 파이, a에 e의 a 파이 나오고 여기 코사인 똑같네, 똑같네. 두 배 하면 되겠네. 근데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a의 e의 a 파이. 자, 그 다음 주어진 얘가 모든 x에 대해 성립해야 된대. 모든 x에 대해 성립해야 된대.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우리가 지금 투 prime하고 prime을 구했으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으. 자, 정리합시다. 자, 이거 좀 보기 좋게 합시다. 자, 이걸 일단 E, A, e의 ax cosine x 나오고 이거랑 이거 해버리면, 그 다음은 e의 ax로 묶어버리면 e의 x sin x로 묶어버리면 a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나와. 얘가 에프 투 prime x. 자, 여기에서 두 배의 얘를 빼. 자, 여기에서 두 배의 얘를 빼버리면, 여기까지 일단 끊어서 정리합시다. 여기에서 두 배의 얘를 빼버리면 e의 ax sin x로 묶이지. 그러면 여기에서 두 배의 얘를 빼니까 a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또 여기에서 두 배의 얘를 빼니까 e의 ax cosine x로 묶어. 그럼 여기에서 이거 두 배 한 거 빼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 그리고 마지막에 에프엑스를 이 두 배의 에프엑스를 더한다. 그러면은 여기에 두 배가 이렇게 붙는 걸 더해야 돼. 그럼 걔는 또 여기에 따라 묶겠네. 여기가 더하기 이까지 추가되겠네요. 이렇게. 근데 얘가 영이야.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식이 모든 x에 성립한다 그랬는데, 자, 식 정리하자. 일단 전체를 e의 x로 묶어버리면 얘는 sin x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삼 더하기 코사인 x에 이에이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야. 모든 x에 상관없이 주어진 이 식이 성립해야 된다는 거네. 계산 잘못했나?
계산을 뭘 잘못했지? 여기가 일이 나와야 된다는데? 자, 얘들아, 뭘 잘못했냐면 여기가 이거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야. 그러면 여기가 a제곱 더하기 일에서 이에이를 뺀 게 아니라 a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이에이를 뺐어야 돼. 이거 잘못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얘를 다시 정리하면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이 나와. 자, 그럼 얘가 모든 x를 성립하려면 얘가 동시에 영이고 얘가 동시에 영이면 항상 이 값은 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a는 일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미분만 할 줄 아시고 그에 따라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여태까지 풀어왔던 항등식을 푸는 거야. 항등식. 미분만 할 줄 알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육 단원입니다. 육 단원.